안녕하세요. 한국태화영리학회 태화입니다. 부적 전문가, 동양타로 전문가, 사주 전문가입니다. 오늘은 공인중개사 합격 부적을 안내하려고 합니다. 공인중개사 합격 부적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. 공인중개사 시험에 이제 좀 있으면 접수를 하고 시월 달에 시험을 보는데요. 사실 뭐 공법이라든가 민법이라든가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문제를 보면 어, 이걸 참 어떻게 풀어야 되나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듣도 보지 못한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한 문제들이 최소 과목당 열, 열 문제 이상 나오는데요. 그런 문제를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특히 뭐 삼 개월, 육 개월 이렇게 단기로 공부하신 분들은 이 공인중개사 문제에 대해서 찍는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찍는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, 실제로 운이 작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. 내가 알아서 푸는 것보다는 찍어서 맞춘 문제들이 좀 많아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아는 문제라고 해도 뭐 삼 번이냐 사 번이냐 이렇게 아리까리한 문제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. 그런 문제들은 사실 찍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걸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. 아, 공인중개사라는 것이 내가 찍는 문제의 퍼센트가 많구나. 거기에서 내가 찍었는데 맞춰야, 맞추는 문제들이 나오는 거. 이게 운이라고 하는 거죠. 그 운을 높여주는 게 부적입니다. 그래서 공인중개사 시험을 단기로 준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준비했는데 자신감이 부족하신 분들은 꼭 이 공인중개사 합격 부적을, 합격 부적입니다. 공인중개사 시험에 특히 투표가 있는데요. 꼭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신청은요, 공삼일 사이삼 일육구오, 일육구일, 공삼일 사이삼 일육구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의 많은 합격을 기원하면서요. 꼭 부적을 써보시기를 기원드립니다.